아, 우리는 그 삶 속에서 자주 겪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아, 그 뭔가 필요할 때 예, 자꾸 이 멀리서 답을 찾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그 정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가까이에 있다는 이야기죠. 예를 들면 스마트폰이 그렇습니다. 아, 요즘은 세상의 모든 정보가 이 스마트폰, 이 핸드폰 안에, 이 작은 기계 안에 다 들어있죠. 그런데 사람들은 가끔은 이 새로운 것을 찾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애를 쓰기도 합니다. 그냥 스마트폰 그거 열어서 검색하기만 하면 모든 정보가 다 있는데 말입니다. 또 이런 경향도 있습니다. 이 안경 쓰시는 분들, 저도 이 안경 쓰고 있지만 가끔 내 안경이 어디 있지? 찾는 분이 있어요. 나중에 알고 보면 이 머리 위, 머리에 안경을 얹어놓고 내 안경이 어디 있지? 이렇게 찾습니다. 이 가까이 있는데도 그냥 멀리 있는 것처럼 그렇게 헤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가까이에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가까이에 은혜를 주셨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봄으로 그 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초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실로 어마어마한 복입니다. 지금 이 구약 시대에 주시는 복은 이 땅의 복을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만 하면 내가 이 땅에서 너가 사는 동안 물질과 건강과 또 토지와 내 자녀들 모든 일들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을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정말 사람으로서는 최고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복을 받으려면 먼저 선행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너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는 겁니다. 예, 구 절 하반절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마음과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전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회개를 말합니다. 회개하는 것, 즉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의미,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 몸만 돌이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삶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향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상하게도 회개하는 자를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순조롭게 그냥 잘 믿는 자녀보다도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녀를 더 기뻐하세요. 아무리 많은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무한한 자비를 베푸셔서 그를 받아주시고 오늘 말씀처럼 그에게 엄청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아버지의 둘째 아들 이 탕자가 있었습니다. 이 탕자가 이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받아서 먼 길로 떠납니다. 어, 이 아들은 다시는 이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올 계획이 없습니다. 그냥 자기에게 허락되어진 그 재산, 이 많은 재산을 가지고 그냥 자기 멋대로 살길 원했던 겁니다. 그곳에 가서 아주 화려한 집도 사고 멋진 차도 사고 그리고 사람들을 불러다가 매일마다 연락을 즐기며 그런 음, 호화로운 이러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일도 하지 않고 자기 재산만, 재산만 이렇게 낭비하는데 그 생활이 과연 얼마나 가겠습니까? 아니나 다를까 탕자는 얼마 못 되어서 이 자기 재산을 다 허비해 버립니다. 이제는 먹을거리가 없어가지고 남들에게 이 먹을거리를 구하는 신세가 된 것이에요. 하루아침에 거부에서 거지로 된 것이죠. 어쩔 수 없어서 이 탕자가 일을 하는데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돼지를 관리하는 일입니다. 이 너무나 배가 고파가지고 이 돼지가 먹는 그 쥐엄 열매를 이 탕자가 먹게 되었습니다. 그때 탕자의 머리를 스쳐가, 스쳐간 것이 뭐냐면, 아, 아버지 집에 가면 먹을 거리가 너무나 많이 있고 또 아버지에 있는, 아버지 집에 있는 종들은 배불리 먹고 삭도 받는데 나는 지금 이러고 있다 라면서 이런 생각이 자기 머리를 스치고 지나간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 탕자의 결단을 주의 깊게 보아야 됩니다.
이 탕자는 지금 자신과 관계된 이 모든 것을 다 청산합니다. 물론 지금, 지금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은 없습니다. 없지만 자신의 모든 상황, 이 환경을 그냥 뒤로 내버린 채 진정 눈물을 흘리며 이 마음을 돌이킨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집으로 그 발걸음을 향했던 것이죠. 여러분, 탕자의 이 결정이 쉬운 결정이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진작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지 왜 너가 사서 고생하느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탕자 입장에서는 이런 결단을 내린 것은 자기를 죽이는 것과 같습니다. 탕자는 성격과 고집이 아주 센 아들이에요. 자기 고집을 절대로 꺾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그만큼 가지 마라, 가면 너 고생한다 이렇게 만류해, 만류했음에도 불구하고 탕자는 저는 가겠습니다 하면서 아버지의 만류를 그냥 뿌리친 것입니다. 이런 탕자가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간다는 것, 이것은 쉬운 결단과 행동이 아닙니다. 여러분, 회개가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하나님께로 내 마음을 향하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성격, 그 아집, 그 고집, 이것을 모두 죽이고 버리는 겁니다. 완전히 나를 죽이고 하나님께로 올인하는 것, 이게 회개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다 저마다 성격들이 있어요. 다 고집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좋은 성격이고 좋은 고집이면 관계없는데 대부분 이 고집은 참 거의 쓸모가 없어요. 그런데 이 고집을 그냥 붙잡고 있는 거예요. 내 자존심, 자존심 때문에. 그런데 정말 이것을 죽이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 그 마음을 여는 것이 바로 회개라, 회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후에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유혹을 해도 또 불리한 상황이 앞으로 닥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선 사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고난과 시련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은 결코 변치 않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풍성한 복을 내리시는 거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가 필요한 것 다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이 복은 오늘날 이 땅에 한정된 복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교회 시대, 이 성령의 시대는 우리가 진정 받아야 할 복은 하늘에 있는 신령한 복입니다. 신령한 복이 지금 저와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가장 중요한 복이죠. 하지만 이 땅의 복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 땅의 복을 주세요. 이것은 덤으로 주시는 복입니다. 덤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께서 그리고 여기에 참석한 모든 분들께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의 복도 풍성히 받기를 원합니다. 전 정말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이 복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충분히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면 그는 땅의 복을 받을 충분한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이 모든 일이 형통하고 자녀들의 삶이 행복하며 내게 주신 이 물질 또한 재산, 이것이 넉넉해지려면, 이런 복을 받으려면 그 조건이 뭐냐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자녀가 되면 우리는 이 땅에서도 풍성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고, 나아가서 다른 사람에게도 내가 가진 복을 나누어 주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가까이 있다라는 겁니다. 본문 십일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그리고 마지막 십사 절입니다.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한 이 명령이라는 것은 바로 복에 관한 명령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명령은 어려운 것도 아니고 멀리 있는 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아주 너에게 가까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옛날, 옛날 사람들은 이 복이 저 바다 멀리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선원이 되어서 배를 타고 바다로, 바다를 건너는 것이 그때는 그것이 꿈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보물섬에 관한 이야기도 많은 사람들이 그 보물을 찾기 위해서 바다를 항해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이 젊은이들이 성공하기 위해서 다른 나라에 가 유학하는 것도 바로 이런 의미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복은 멀리 간다고 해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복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따르면 우리가 얻어야 될 그 복은 가까이 있습니다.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복이 저 하늘 꼭대기에 있기 때문에 너희가 비행기를 타고 가서 그 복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 바다 건너편에 있기 때문에 너희가 바다를 건너서 또 미지의 세계를 항해해, 항해하는 그 모험을 해야만이 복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그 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복은 다름 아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복의 말씀을 늘 입에 달고 다녔고 이 말씀을 암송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흔한 그 말씀, 어디 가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실제로는 이 세상의 어떤 보물보다도 어떤 재물보다도 더욱 값진 귀한 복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을 받는 비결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이 말씀을 믿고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복을 받는 겁니다. 절대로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복을 놓쳐버렸을까요? 이유는 그들이 보기엔 하나님의 복이, 이 말씀이 너무 시시하고 때로는 따분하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매일 말씀을 들으니까 그 말씀이 귀한 줄 모릅니다. 말씀을 들어도 말씀을 읽어도 또 이 말씀이 내 마음에 다가오질 않는 거예요. 주위엔 온통 말씀들 뿐이니까 이 하나님의 이 말씀, 이 말씀이 돌멩이 보듯이 그냥 값싸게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을 놓치지 않으려면 따분하고 시시한 것 같은 이 말씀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의 학문은 사람을 똑똑하게 만들고 유명하게 만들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많이 읽고 또 성경을 사랑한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똑똑하거나 유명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그냥 평범하게 사는 것뿐인데도 놀랍게도 하나님의 복이 거기에 들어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에서 좀 똑똑하고 유명해, 유명하고 싶어지고 또 다른 나라에 자랑하고 싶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도 시대에 뒤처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무런 유익이 없어서 그냥 말씀을 그냥 헌시짝 버리듯이 그냥 버린 겁니다. 마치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바보들이나 믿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왜 남유다보다 먼저 멸망당한지 아십니까? 북이스라엘은 남유다보다 객관적으로 보면 월등히 뛰어난 나라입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인물로도 그 어떤 면을 보더라도 남유다보다 이 북이스라엘이 앞선 나라였습니다. 만약 이 북이스라엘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살았다면 그 주위의 어느 나라도 이 북이스라엘을 건들지 못했을 겁니다. 아마 북이스라엘은 초강대국이 되어서 그때 그 세계 주변을 제패한 그런 나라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힘 한번 제대로 쓰지 못하고 이 앗수르란 나라로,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저들 생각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시시해 보였습니다. 지금 주변 나라들이 돌아가는 것을 보니까, 세계 정세를 보니까 빨리 군사력을 키워야 하고 또 주변 나라에서 좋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정치와 그러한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급선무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루빨리 우리의 목소리를 저 세계에 알려야겠다. 저들은 지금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지만 그냥 말씀은 그냥 말씀으로만 받아들이고 세상에서 유명한, 유명한 것들, 그런 것들은 빨리 우리가 흡수해서 이 나라가 힘이 있고 백성들이 정말 잘 살기를 그들은 원했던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맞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것은 저들에게는 아주 큰 죄를 저지른 큰 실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받아들인 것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신 우상의 문화를 저들은 받아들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조그만 인간적인 방법이나 세상적인 방법을 사용하면 얼마든지 똑똑해질 수 있고 유명해질 수 있고 성공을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떤 면에서는 이 말씀이 거치장스럽게 느껴집니다. 왜 하나님은 음? 말씀하시는 걸까? 난 알고 있는데, 나는 그래도 이 말씀을 외우고 있는데 왜 자꾸 말씀하시는 것일까? 이 안타깝게도 이런 생각이 세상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세상에 있는 이 좋은 것들, 이런 방법들을 받아들이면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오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서 교회가 점점 세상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문화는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그 시대의 문화는 그냥 문화대로, 그 시대의 유행은 유행대로 그냥 흘러가는 겁니다. 우리도 지금 이 시대, 이 세상의 문화 영향을 우리도 받고 있습니다. 요즘 케이팝, 뭐 케이푸드, 뭐 케이문화, 이게 전 세계 문화를 주도하는 이 주인공 역할을 우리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위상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한국 사람들이 이 다른 나라로 가면 가서 우리가 내가 한국 사람이다, 이 코리아, 이 코리아다 이렇게 말하면 인정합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의 위상이 높아졌다는 이야기죠. 이것은 문화의 발전이고 문화의 괄목한 성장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우리 청소년들은 오늘날 이 문화에 열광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이 문화를 전적으로 받아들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령 교회가 워터밤 축제를 받아들이면 워터밤 축제처럼 막 물을 뿌리고 그리고 막 옷을 벗고 막 춤을 추면서 노래한다, 이렇게 만약에 생각한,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교회가 교회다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인기 있는 문화를 통해서 부흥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부흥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어야 그 교회가 교회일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말씀이 여기저기 선포되어져야만이 성도들이 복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내게 가까이 있다는 것이 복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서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들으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주일뿐만 아니라 다른 예배 시간에도 말씀을 들으려고 우리가 정말 신경 쓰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또 이 지금 새벽 기도의 시간에는 이 출애굽기 말씀을 지금 함께 보고 있습니다. 매일 한 장씩, 출애굽기가 출애굽기가 사십 장이니까 우리가 이 사십 일간 출애굽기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에 따라 기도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 이 시간이 참 귀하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출애굽 여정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여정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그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것뿐만 아니라 말씀을 내 입에도 늘 가까이 두어야 됩니다. 말씀을 내 입으로 소리를 내어서 우리가 읽어야 돼요. 말씀을 읊조려야 됩니다. 묵상해야 됩니다. 매년 성경을 일독 이상 하시는 분들은 참 복된 분들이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내 입에 있는 거죠. 나와 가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말씀이요, 내 마음에 있어야 됩니다. 내 마음에 말씀이 있다는 것은 내 삶에서 내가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마음에 말씀이 늘 살아서 움직이니까 내 삶을 헛되이 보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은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순종은 복의 창고를 여는 열쇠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받으려면 그 복의 창고, 창고에 가서 그 복, 복의 창고를 열어야 되는데 그 열쇠가 바로 순종이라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말씀에 순복하면 우리가 반드시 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신명기서 우리가 지금 말씀을 계속해서 지금 매주마다 보고 있습니다만 이 신명기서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바로 이것이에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지킨다면 너희에게 복이 있을 것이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네 멋대로 살아간다면 너희에게는 저주가 임할 것이다. 이게 주제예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너희가 용기를 낼 수 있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우리가 다시 보시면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저와 여러분이 이를 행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너는 말씀대로 행할 수 있다. 말씀대로 너는 순종할 수 있다. 말씀대로 따라 지킬 수 있다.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용기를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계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좋은 길로 안내하시는 분이십니다. 너희가 이 길을 가야지 저 길을 가면 안 된다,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마음에 새기셔서 우리 모두가 복을 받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우리 추석 명절을 앞두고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 이 복을 누리며 영원토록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